자, 여기 또 나오네요. 오 번. 여러분 요거 만약에 못 적으셨으면 지금 사 번 문제 풀면서 저희가 반응식 적었단 말이에요. 못 적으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 잠깐 이제 스탑 해주시고 반응식 한번 완벽하게 적어보세요. 나트륨, 물 반응하는 거. 자, 아까 전에 했었죠? 음, 나트륨과 물 반응하는 거. 수소기체 나오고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나트륨 나오고. 그래서 반응식에서 우리가 수소기체 나오는 걸 이분의 일 줄여서 개수를 맞춰줬었습니다. 자, 이렇게 반응식만 물으면은 이제 너무 간단하니까 지정수량, 나트륨의 지정수량 혹은 뭐 나트륨의 위험 등급 이런 식으로 같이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트륨 지정수량이 몇 킬로짜리죠? 칼륨이랑 나트륨 어차피 똑같죠? 삼류 위험물의 일 등급이고요. 지정수량은 십 킬로그램. 요거 알킬알루미늄, 알킬리튬이랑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럼 삼류 위험물에서 제가 지금 전부 다 말했는데 어쨌든 삼류 위험물에서 위험 등급 일 등급짜리의 품명을 세 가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세 가지. 자, 삼류 위험물에서 지금 나온 일단 나트륨. 그럼 나트륨 나오면 또 칼륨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데 황린이 있어요. 황린. 황린도 마찬가지 위험 등급 일 등급짜리예요. 단 황린은 지정수량이 이십 킬로그램이고 나머지 앞에 거는 전부 다 십 킬로그램. 지정수량이 달라도 등급은 똑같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죠? 등급에 따라 지정수량을 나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황린은 이십 킬로그램 지정수량, 요것도 알아두시되 일 등급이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 번으로 갈게요. 어, 아연, 구리, 염화나트륨 이렇게 보여주고요. 황산을 떨어뜨려서 흰색 연기가 발생한다. 요 물질의 반응식을 쓰시오. 자, 이거는 구리, 아연, 염화나트륨 이렇게 보여줬을 때 황산을 떨어뜨리고 흰색 연기가 뭘까요, 여러분? 흰색 연기. 흰색 연기. 요게 수소기체 되겠죠. 수소가스. 수소가스. 어, 아까 전에 우리가 구리, 아연, 마그네슘 이런 거 보면서 이제 반응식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그죠? 어, 아까 전에 원래 구리가 들어가면 안 됐었는데 구리를 적었네요. 어, 저희가 아까 몇 번 문제였냐면 앞으로 잠깐 돌아갈게요. 이 번 문제. 어, 이 번 문제 유사 문제에서 요 염산과의 반응식 적으라고 했는데 아, 실제로 구리는 산과의 반응식에서 수소가스가 나오지 않아요. 요거 제가 아까 그냥 보여드린다고 적긴 했는데 어, 실제로 구리는 반응성 차이 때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육 번에서 다시 풀겠습니다. 자, 구리는 왜 수소기체가 나오지 않느냐, 그 이유를 이제 알고 싶으시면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라고 해서 쭉 무슨 순서가 있어요. 엄청나게 길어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지금 적을게요. 아연이고요. 철, 그 다음에 이제 수소, 구리, 그 다음에 뭐 수은, 은. 이 뒤에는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에이유. 앞에는 엄청 많고요. 아연 있고 수소 있고 지금 우리 볼 거 구리 있고. 자, 이 수소를 기준으로 해서요. 수소를 기준으로 해서 뒤에 있는 물질들이죠. 뒤에 있는 게 지금 구리도 있고 뭐 은도 있고 수은도 있고 백금, 금 이런 것들이거든요. 얘네들은 산과의 반응을 해서 수소기체가 나오지 않아요. 수소가스가 나오지 않고 수소 앞으로 있는 금속들이 엄청 많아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뭐 철, 니켈, 주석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수소가스가 나옵니다. 산과 반응해서. 여기는 수소보다 반응성이 작아요. 반응성이 작기 때문에 수소가스가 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구리 빼고 아연에서 산을 떨어뜨려서 수소가스가 발생하더라. 그걸로 이제 반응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염화나트륨은 이제 뭐 반응을 하지 않아요. 황산과는 소금이라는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아연과의 황산 반응식을 적어주시면 돼요. 아연, 제트 엔이라고 쓰죠. 아까 전에는 원자번호 제일 큰 걸로 썼었는데 지금은 조금 변형됐어요. 이런 형태 원래 없었는데 예, 황산 떨어뜨려서 흰색 연기가 발생하는 거를 써라. 그래서 제트엔이랑 에이치 투 에스오 포. 그러면은 에이치 투가 나오고 나머지 에스오 포랑 제드엔을 그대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황산 반응식이 오히려 쉽습니다. 왜냐면 이가금속이랑 이가의 산이기 때문에 뭐 개수를 맞춰줄 게 없어요. 그냥 이대로 그냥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당 위험물의 품명을 쓰시오. 아연. 아연은 어떤 품명이 들어갈까요, 여러분? 아연. 아연은 우리가 일류위험물에서 금속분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일류위험물 품명의 금속분 세 글자로 딱 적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구리는 니켈이랑 합, 같이 위험물이 아닙니다. 예, 위험물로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다른 문제 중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보기가 쭉 있는데 어, 다음 중 위험물에서 제외되는 물질을 고르시오. 아니면 어, 다음 중 위험물에 해당되는 물질을 고르시오. 구리랑 니켈분은 위험물로 아예 제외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구리랑 니켈은 절대 위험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요것만 알면은 여기에 뭐 구리를 쓸 일은 없겠네요. 그죠? 요거 품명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위험물의 품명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사실 금속분밖에 없어요. 요 위험물은.
구리, 아연, 염화나트륨 중에서 위험물은 금속분, 아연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어, 이 제이류 위험물 중에서 알루미늄, 철, 아연을 이용해서 이온화 경향이 가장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서대로 쓰시오. 자, 제가 아까 전에 순서를 쭉 나열했던 거 있죠? 그게 바로 뭐냐면 이온화 경향 순서예요. 이온화 경향 순서. 그래서 이거 산업기사에는 다뤄진 적 없지만 그래도 이 이천십구 년 이 회 요 시험에서 가장 최근에 봤던 기능사 시험 있죠. 예, 기능사 시험에서는 다뤄졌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가져왔습니다. 알루미늄, 철, 아연, 이 이온화 경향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 그냥 외울 때 키키, 나만? 나만? 나만 알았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만 알았죠? 나만 알았죠? 키키는 뭐냐면 여러분 칼륨이랑 칼슘이에요. 예, 그래서 앞에 그냥 키키라고 적은 거고, 요거는 나트륨, 마는 마그네슘, R은 알루미늄, 아는 아연, 철은 그냥 여기 Fe 나오는 거 있죠? 그래서 요 순서대로 앞에 거만 그냥 하나 적었어요. 앞에 것만. 그래서 지금 이걸로만 가지고 이온화 경향 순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쓰면은 알루미늄 가장 먼저 나오고 아연, 그 다음에 철, 이 뒤로는 뭐 니켈, 주석, 납, 그 다음에 이제 수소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요 순서 키키, 나만 알았죠? 이런 식으로 하나 써주면 세 가지 순서대로 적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볼게요. 칠 번은 안전거리네요. 안전거리. 그래서 이 제조소 주위에 안전거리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안전거리 중에서 특고압 가공전선, 그래서 만 볼트, 사만 볼트. 바로 그냥 푸셔야죠. 이런 거. 그죠? 뭐 특별히 변형된 것도 없고 그냥 어렵게 낸 형태도 아니니까요. 여러분 전압 범위만 이제 외워주셨으면 특고압 가공전선의 안전거리가 몇 미터 몇 미터 바로 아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일단 가공전선의 기준은 칠천 볼트에서 삼만 오천 볼트 사이를 삼 미터 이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삼만 오천 볼트를 초과했을 때를 오 미터 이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 범위에 들어가는 거 있죠? 만 볼트, 사만 볼트. 그러니까 정답을 순서대로 삼 미터 이상, 오 미터 이상이라고 해주셔야 되겠죠. 이상 범위. 혹시나 빠뜨리셨으면 요거 틀린 답으로 되겠죠? 그냥 안전거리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 몇 미터 이상, 몇 미터 이상 붙여주셔야 돼요. 여기 다른 뭐 단위가 써있지 않죠, 문제에. 그러면 요거 미터 이상, 미터 이상은 반드시 들어가 줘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 예전에 출제된 건데요. 예전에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자, 지정수량 스무 배를 저장할 때 방화선 유효한 담을 설치할 경우에 지정, 아, 제조소랑 학교와의 안전거리를 몇 미터 이상 할 수 있겠는가? 자, 우리가 그냥 아는 안전거리 중에서 학교, 극장, 병원, 학, 그 사람이 많은 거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안전거리가 삼십 미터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주거용 건축물은 십 미터, 뭐 가스시설들은 이십 미터, 요것들은 이제 삼십 미터, 문화재가 오십 미터, 여러 가지 쭉 있는데 원래는 삼십 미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어, 화재가 났을 때 좀 막아줄 수 있는 유효한, 유효한 담을 설치한대요. 담. 그러면 안전거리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안전하게 딱 담을 만드는 거예요, 그 사이에. 그럼 안전거리가 굳이 삼십 미터가 될 필요도 없이 약간 줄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줄여진 안전거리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나온 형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 딱 한 번만 풀고 넘어갔는데 그냥 이번에 한번 다시 풀게요. 그래서 이 지정수량의 스무 배라는 이 조건, 이 조건에 따라서 안전거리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단축되는 안전거리 기준이 조금씩 달라져요. 자, 얘는 열 배를 기준으로 하고요. 열 배 미만일 때, 열 배 이상일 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음. 지금 나온 건 뭐예요? 스무 배니까 열 배 이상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열 배 이상을 일단은 여기서 삼십 미터까지 안 가요. 예, 삼십 미터까지 안 가고 줄었죠. 이십이 미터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나온 적은 없어요. 열 배 미만은. 얘는 이십 미터, 이 미터가 조금 더 줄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정답은 이십이 미터지만 어쨌든 이렇게 방화선 유효한 담을 설치할 경우 안전거리를 단축할 수 있다. 요 이십 미터, 이십이 미터 기준이 열 배 이상, 열 배 미만이다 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것보다는 일단 원래 있었던 안전거리 기준이 있죠. 요게 이제 훨씬 더 중요하니까 기본 형태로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보유공지. 자, 보유공지 문제에서 옥외 저장소, 뭐 옥외 탱크 저장소, 그 다음에 옥내 저장소, 그 다음에 제조소, 이렇게 네 가지가 보유공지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잖아요. 음, 옥외 저장소에서 메탄올 사천 리터를 저장할 때, 과산화수소 삼만 킬로그램를 저장할 때, 이 두 번째 거는 특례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옥외 저장소의 보유공지 너비 순서대로 쭉 한번 적어야 되겠죠. 이런 연습란 밑에다가 옥외 저장소 지정수량의 범위, 그 다음에 보유공지가 몇 미터, 몇 미터, 몇 미터인지 한번 쭉 적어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요거 표로 같이 볼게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수량 열 배 이하부터 시작을 하는 게 옥내 저장소, 옥외 저장소 보유 공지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스무 배, 오십 배, 이백 배, 이백 배 초과 다섯 줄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공지의 너비는 삼의 배수로 쭉 들어갈 건데, 어, 삼의 배수 중에서 오라는 숫자는, 아, 육이라는 숫자는 쓰지 않고 오라는 숫자로 쓸 겁니다. 우리가 아까 특고압 가공정선도 삼 미터 다음에 오 미터를 썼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삼 미터 다음에 뭐를 쓴다? 오 미터를 쓴다. 그래서 여기 빈칸에 삼 미터, 오 미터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빈칸에다가 숫자 넣는 것도 나오기는 해요. 표가 있으면. 자, 지금 메탄올 사천 리터를 저장한다. 이거 지정수량이 몇 배인지 구하셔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사천 리터를 저장하고 있고요. 메탄올의 지정수량을 알아야 풀 수가 있어요. 메탄올. 어쨌든 얘는 뭐예요? 알코올의 종류죠. 예, 알코올의 종류는 지정수량이 얼마예요? 사백 리터죠. 사백 리터. 사백 리터. 얘 그냥 나누기만 하면 돼요. 그럼 얘는 몇 배가 나오죠, 지금? 열 배 나오죠, 열 배. 그러니까 열 배 이하에 해당하니까 우리가 삼 미터 이상이다라고 써주는 겁니다. 삼 미터 이상. 그러면 과산화수소도 지금 한번 똑같이, 어, 몇 배가 나오는지까지 한번 구해볼게요. 어, 삼만 킬로그램을 저장하고 있고요. 얘는 지정수량이 몇 킬로짜리죠? 육류 위험물. 육류는 전부 다 뭐예요? 육류는 전부 다 삼백 킬로그램잖아요. 육류는 무조건 전부 다 삼백 킬로그램. 과산화수소, 질산, 과염소산 이렇게 삼백 킬로그램. 자, 그래서 얘도 이제 계산했을 때 백 배가 나오네요. 근데 백 배라고 해서 십이 미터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특례라서 조건이 조금 다릅니다. 자, 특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옥외저장소 보유공지에서 만약에 제 육류만 저장을 하잖아요. 제 육류만. 그러면 이 육류 위험물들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 위험성이 조금 떨어진다 라는 의미에서 보유공지를 줄일 수가 있어요. 보유공지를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유공지가 원래는 우리가 십이 미터라고 찾아줘야 되잖아요. 백 배니까. 근데 여기서 십이 미터가 아니라 삼분의 일로 단축시킬 수 있다. 삼분의 일 배로 단축시킬 수 있다. 그러면 정답이 뭐가 되겠어요? 사 미터 되겠죠. 사 미터. 그래서 지금 이 번의 정답을 사 미터 이상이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과산화수소, 질산, 과염소산 요거 딱 세 개만 특례로 들어가는데 삼분의 일로 보유공지를 단축할 수 있다.
보유공지를 단축할 수 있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보유공지 단축. 제육류만 저장할 경우를 얘기합니다. 육류 말고도 또 있긴 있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육류만 나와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 건데 제사석유류도 있죠. 일단 인화점이 제일 높은 품명이잖아요. 위험물 그 석유류 중에. 그러니까 위험성이 조금 떨어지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만큼 또 줄일 수가 있다. 사석유류에 많이 나오는 거는 윤활유가 제일 많이 나오죠. 윤활유, 뭐 기어유 이런 것들, 실린더유. 그래서 요 팔 번 문제는 이 번, 두 번째 문제 조금 주의해서 푸시면 되고요. 내용도 같이 한번 정리해 주세요. 사석유류랑 어떤 거죠? 제육류 위험물만 저장할 때 얼마로 하겠다? 원래 십이 미터였는데 우리가 사 미터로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로 줄일 수 있겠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도 계속 여러 번 출제됐던 내용이에요. 지하 탱크 저장소에 이제 탱크 전용실이 있어요. 이 탱크 전용실이랑 지하 탱크 저장소와의 간격. 탱크가 이렇게 있으면 탱크 전용실은 이 탱크가 또 들어가는 실이에요. 방. 그러면 이 방의 벽이랑 이 탱크와의 간격은 몇 미터 이상이 돼야 되겠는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 숫자는 지하 탱크에서는 영 점 일 미터 이상이고요. 요거랑 이제 비슷한 게 뭐냐면 옥내 탱크 저장소에서도 탱크 전용실이 나옵니다. 옥내 탱크 저장소. 그러니까 탱크 전용실이라는 문제 중에서 지하 있고요. 옥내 있어요. 대부분. 그래서 이 옥내 탱크 저장소에서 전용실에서 두 개의 옥내 탱크 저장소를 설치할 때 탱크와 탱크 상호 간의 간격은 얼마 이상이 돼야 되겠는가? 자, 여기 있는 답이랑 이 탱크와 탱크 전용실과의 간격 있죠? 이 답이랑 어차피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묶는 문제로 한번 나온 거거든요. 물론 지하 저장 탱크랑 기준은 다릅니다. 자, 지하 저장 탱크랑 옥내 저장 탱크는 얘가 아까 영 점 일이었단 말이에요. 옥내 저장 탱크는 영 점 오 미터예요. 영 점 오 미터. 그러니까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이격이 되어 있다라 보시면 되겠죠. 지하로 이렇게 들어가면 좁아진다라 보시면 돼요. 옥내 저장 탱크 이거 지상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오 미터 간격이 있고 지하 탱크, 지하로 들어가면 좁아져서 영 점 일 미터, 영 점 오 미터, 영 점 일 미터 둘 다 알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이제 탱크 전용실과의 간격이 아니라 옥내 저장 탱크랑 또 다른 옥내 저장 탱크 이 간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간격도 마찬가지 똑같이 영 점 오 미터 이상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영 점 오 미터 이상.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십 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 판매 취급소라고 자막으로 이제 알려주고요. 어, 배합실을 보여줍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출입구에 설치하는 방화문의 종류, 그리고 배합실의 문턱의 높이, 요거를 이제 물어봐요. 일단 방화문의 종류, 출입구에 설치한다라고 했으니까 그 뭐 방화문 하면 갑종 방화문도 있고 뭐 을종 방화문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갑종 방화문 중에서도 도어락처럼 이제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이 있어요. 자동 폐쇄식. 그래서 이 판매 취급소에 들어가는 이 방화문은, 아, 판매 취급소의 배합실에 들어가는 이 방화문은 갑종 방화문이긴 한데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 요거로 적어주셔야지 그냥 갑종 방화문 하면은 틀린 설명이 됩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이제 출입구에 수시로 열 수 있도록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을 설치해라 라는 게 첫 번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합실 문턱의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배합실의 문턱의 높이. 배합실이 되게 이렇게 작아요. 작은데 어쨌든 위험물이 새나가지 않도록 문턱의 높이가 살짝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이제 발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높이니까 너무 높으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영 점 일 미터 이상, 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죠. 십 센티미터 이상. 자, 그러면 이 판매 취급소의 배합실에서 좀 많이 나왔던 거, 이것도 물론 많이 나왔어요. 얘도 많이 나왔지만 요 아랫부분에 바닥 면적 한번 볼게요. 예전에는 요거 두 개의 괄호를 넣는 거였는데 요 문제에서는 하나의 괄호만 나온 거라 보시면 돼요. 이것도 물론 알아두셔야 돼요. 자, 앞에 적어드렸지만 이 뒤에 범위랑 앞에 범위 둘 다 알아두셔야 돼요. 배합실의 바닥 면적은 육 제곱미터 이상에서 얼마 제곱미터 이하까지 하겠는가? 요 뒤에 있는 숫자 고르는 겁니다. 육에서 얼마까지요? 이때는 십오 제곱미터 이하까지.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육이랑 십오 이렇게 숫자 넣는 거였어요. 그래서 육이 나왔으니까 그냥 십오만 찾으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배합실에서 우리가 출입구에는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수시로 열 수 있어야 되니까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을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배합실은 위험물 새나가지 않도록 문턱의 높이가 살짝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높이가 이제 영 점 일 미터 이상. 그 다음에 이제 배합실 되게 작아요. 예, 바닥 면적이 육에서 십오 제곱미터 이하까지로 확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판매 취급소 영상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어, 그래서 십구 년 이 회 작업형 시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